그런데 현실적으로 학교 가면 문제를 풀잖아요. 그렇죠? 그 식을 갖고 문제를 자꾸 풀잖아요. 그런데 그 문제가 많아요, 적어요? 엄청나게 많잖아요. 그래서 힘들어하는 거예요. 그런데 수학은 문제가 많으냐 적으냐고는 아무 상관없어요. 수학은 뭘 한다고 그랬죠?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 체계로 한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문제가 많으면 어때요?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만 하면 되잖아요. 그런데 왜 못하는지 아세요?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사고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제가 이렇게 추론하고 정리해서 다섯 가지의 생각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걸 제가 수학의 오소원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다섯 가지 방법을 훈련하면 그 일대원리하고 이렇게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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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연결해서 일대원리 오소원칙에 의해서 모든 수학을 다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첫째, 함축하는 거고, 두 번째, 변형화하는 거고, 세 번째, 구체화하는 거고, 네 번째, 패턴화하는 것이에요. 그게 거의 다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약간의 기타들이 있어요. 그건 뭐 몰라도 돼요. 자, 그렇지만 이제 제가 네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. 첫째, 어, 함축한다는 건 뭐냐면 서술적 언어 얘기했죠? 서술적 언어를 함축된 수학적 언어로 바꾸는 거예요. 어, 아까 거위 얘기를 제가 계속했죠. 거위 얘기는 무슨 언어예요? 서술적 언어예요. 그런데 하나, 하나 먹으면은 하나 낳고 둘 먹으면 둘 낳고 셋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그렇죠? 그럼 언제까지 그 얘기를 해요? 그걸 함축적 언어로 바꿨어요. Y equal 뭐예요? X. 그럼 구십 개 먹으면 몇, 구십 개 먹으면 몇 개 날까? 금, 금방 알아요. 구십이잖아요. Y equal X. 백이십 개 먹으면 몇 개 나요? 그러니까 서술적 언어를 함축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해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다니까요. 그래서 우리가 수학 문제가 왔을 때 수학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술적 언어를 수학적 언어로 바꾸는 훈련을 하는 것이 수학을 잘하는 진짜 방법이에요. 두 번째는 변형을 해보는 거예요. 변형. 자, 요즘 어, 초등학교 보면 이렇게 계산 훈련을 많이 해요. 칠 더하기 팔은 몇이에요? 진짜 수학을 잘하시는군요. 네, 수학을 잘하시는 건 아니고 그냥 계산을 잘하는 거예요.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십오가 나온 거죠. 그렇죠? 근데 수학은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칠 더하기 팔이 계산을 해가지고 십오가 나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하지만 수학은 그것보다 더 본질적이어야 돼요. 그걸 변형을 시켜볼게요. 칠 더하기 팔을 변형시키면 뭐가 되냐? 구 더하기 몇이 될까요? 네, 어우, 잘하시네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십 더하기 몇이 될까요? 오. 그러면요, 칠 더하기 팔을 계산하지 말고 십 더하기 오로 변형시키면 십오라는 답이 그냥 알게 되나요, 모르게 되나요?
자, 보세요. 십오라는 답을 얻는데 계산을 통해서 얻을 수 있지만 뭐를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? 변형을 통해서 얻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계산하지 못하는 많은 수학의 문제를 변형시켜서 답을 얻는 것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라는 게 있어요. 뭐 또 이제 머리가 아프시겠지만 뭐 할 수 없어요. 네, y equal x자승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이런 거 들어봤죠? 자, 그런데 그것이 답이 뭐냐고 찾는 거예요. 그럼 못 찾잖아요. 막 여러분들 뭐 근해 방식해서 막 그러잖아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변형시키면 돼요. 이게 변형되면 이렇게 변형돼요. x 플러스 삼 가로하고 x 플러스 삼 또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이. 어, 잘 외우시네. 그렇게 변형하면 답은 이 마이너스 삼하고 이라는 것이 그냥 나와요. 전 지금 인수분해 답을 푸는 게 아니라 변형시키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. 세 번째는 거꾸로 서술하는 방법을 배워요. 다시 하면 구체화시키는 거예요. 이건 거꾸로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식이 나오면 그것을 글로 풀어서 말해보는 것이에요. 자, 초등학교에 이런 문제가 있어요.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네모는 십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막 답 찾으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이걸 가지고 서술하게 해요. 그럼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우리 집 연못에 물고기가 열일곱 마리가 있어요. 근데 세 마리는 붕어고 다섯 마리는 잉어인데 나머지가 전부 송사리예요. 그래서 네모는 송사리가 몇 마리인가를 물어보는 이야기네요. 이렇게 서술할 수 있는 아이들은 그 문제를 완전하게 풀 수 있어요. 마지막은 패턴화라는 거예요. 자, 일, 삼, 오, 칠, 구 이제 나가고 있어요. 그럼 그 다음 거를 네모예요. 이걸 알려면 뭘 알면 되냐면 패턴을 알면 돼요. 일, 삼, 오, 칠, 구 다음에 뭘까요? 십일. 그 다음에 뭐 나와요? 십삼, 십오. 그거는 마술이 아니에요. 패턴화 됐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인간이 이런 내면적인 다섯 가지 요소들을 이렇게, 어, 추론하는 그런 구체적인, 어, 논리적인 방법을 익히잖아요. 그럼 누구도 수학을 못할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수학이라는 것은 너무 간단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. 믿기 어려우시죠? 우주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우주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 이 지구 세상의 삼라만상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. 하지만 내면에 들어가면 몇 개의 소립자로 돼 있어요. 들어보셨죠? 양성자, 전자, 중성자 그런 거 들어보셨죠? 수학도 똑같아요. 다양하고 어려워 보이는 것처럼 어, 어려워 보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면 아까 얘기대로 인간이 사고할 수 있는 몇 가지 사고방식으로 구조화됐기 때문에 그 훈련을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